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지금 골렘코인 분위기 좋습니다. 7% 빠지는데 분위기가 뭐가 좋은 거야? 라고 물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요. 전 아직도 좋게 보여요. 제가 지난번 이 과거 영상에서 요때 포인트에서 무조건 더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얼마나 더 갔냐? 20% 정도 올려주는 모습이었다. 자, 그런데 또 이렇게 내리는 걸 봐서는 또 타점을 주겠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7% 빠지는 거는 별로 걱정이 안 돼요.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거든요. 자, 일단 골렘 자체는요. 제가 지난번에 AI가 묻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골렘은 정확하게는 AI 코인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 골렘 코인은요, 여러분, AI가 아니라 컴퓨팅과 관련된 코인입니다. 특히 이 GPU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코인인데 AI에서 빼놓을래야 빼놓을 수가 없는 게 당연히 GPU겠죠. 따라서 AI 코인은 아니지만 AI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 GPU라는 재료 자체가 상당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반사 이익성으로 AI가 살짝 묻어서 올라가는 겁니다. 자, 여기 이 골렘의 설명, 이 골렘의 웹사이트에서도 이 AI라는 단어를 지속적으로 찾아볼 수가 있고요. 자, 따라서 정확하게 AI 코인은 아니지만 AI가 묻었기 때문에 최근에 폼이 좋다라고 설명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최근에 이 AI 코인들이 상당히 미친 듯이 날아갔던 부분들이 있었죠. 자, 골렘도 그렇게 AI가 같이 묻어가면서 반사 이익성으로 인해서 세력들이 거하게 들어와줬고요. 더 큰 상승을 위한 도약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일봉 말고요, 주봉으로 바꿔서 보여드리면은요, 정확하게 의미 있는 지저분한 구간들, 여기 이 더러운 매물들을 한 번에 한 주만에 들어 올리면서 양봉으로 마감했고, 주봉으로 이미 처음 나온 음봉입니다. 따라서 이 정도의 조정에는 여러분들이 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여기 지지받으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고, 저는 이미 600원 구간을 한 번 돌파를 해주려는 시도를 해줬기 때문에 600원 돌파 이후에 저는 700원까지 상단으로 열려 있다고 봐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골렘 조정에 크게 겁먹으실 필요 없이 아, 빠졌네? 이거 그냥 들고 가야지 라는 관점으로 바라보시거나, 아니면 나는 골렘이 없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타점 잡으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제 매수 타점 잡아드릴게요. 과거에 저한테 매수 타점 받아가신 분들은 이미 수익일 거고, 아직 제가 원하는 매도가가 안 왔어요. 그래서 홀딩하고 계신 분들 많을 겁니다. 이거 없으신 분들 제 타점 잡을 수 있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골렘 타점 제대로 잡으시기를 바라고, 또 골렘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게 뭐가 있었냐면요. 골렘은요, 여러분, 애초에 이 이더리움과 상당히 관계가 깊습니다. 이더리움 베이스인 코인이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이 올라갈 때 같이 동반 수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아시겠지만 지금 이더리움 좋습니다. 특히 이더리움 ETF가 5월에 승인된다라는 소식이 돌아가고 있어요. 이렇게 재료가 붙어준 마당에 뭐하러 골렘을 지금 팝니까? 더 큰 상승 노려봐야죠. 지금 제가 이거 700원까지는 열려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600원 이미 한번 시도해줬고 이 구간에서 노이즈 생겼다가 반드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수익 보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AI 묻어있고 거기다가 또 이더리움 ETF 재료까지 같이 묻어있기 때문에 그냥 들고 가셔라. 그리고 이거는 타점 다시 한번 잡자. 여러분들 그냥 들어가셔서 엄한 구간에 눌리지 마시고요. 정확한 타점 잡으실 필요가 있다. 특히 제가 그냥 타점을 잡는 게 아니라 업비트에 김치 프리미엄부터 1분 단위로 들어오는 수급까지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동반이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타점을 기가 막히게 잡으실 수도 있는 부분이고, 또한 골렘의 뉴스라든지 골렘을 실질적으로 핸들링하고 있는 그런 세력들의 이동 경로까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한지는 제가 입이 아프게 설명을 드렸어요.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고 이 골렘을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파악한다면 우리가 수익률과 승률 자체를 폭발적으로 높일 수밖에 없고, 최근에 비트코인, 이 바로미터가 되는 비트코인의 폼이 너무나도 좋은 이 마당에 여러분들의 이런 세력들에 대한 자료와 정보만 수반이 된다라고 한다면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겠죠. 따라서 지금부터 골렘 재타점 잡아보겠습니다. 없으신 분들 지금 무조건 무조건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에서 매수하셔야지 크게 돈 벌고요. 만약에 나 고점에 물려 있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어요. 지금 직전 고점이 아니라 완전 옛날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제가 말하는 타점에 뭐 하셔야 돼? 지금 물 타신다면 조금 더 빠르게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으로 마무리 가능하십니다. 따라서 제가 말하는 대로 여러분들 따라오셔야 되는 거고, 타점 잡으실 분들 제 개인 번호 띄워놨습니다. 제가 어렵게 발굴한 타점 굳이 많은 분들에게 공유하고 싶은 마음보다는 정말 저를 따라오시는 그런 분들, 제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개인 번호를 띄워놨고요. 저한테 골렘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인증해 주시는 분들께 골렘 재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인증 어렵지 않아요. 그냥 골렘 이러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분들께 골렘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어디에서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도해야 되는지까지 타점 말씀드릴 테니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골렘만 하면 심심할 수 있어요. 제가 눌림 코인까지 하나 발송을 해드릴 건데 이 눌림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자, 바로 이 코인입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7,700만 원 이상 돌파를 해준 상황에서 코인 세력들이 활발하게 활동을 해주고 있는데 이 코인 역시 잠잠하다가 세력이 들어와서 활기를 쳤다, 눌렸다가 또 한 번 활기를 쳤어요. 그런데 이제 다시 한번 눌려줬습니다, 여러분. 이거 잡으셔야 돼요. 지금 제대로 눌려줬고 이 코인은 고점과 저점을 지속적으로 높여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인데 지금 타점이 왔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셔야지 이거 먹고 나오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미 한번 윗꼬리 달면서 여기 매물들을 소화했기 때문에 올라갈 때 조금 더 빠르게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이거 제대로 눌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한테 단타 관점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세 번째 대찬 상승을 기다리고 있는 이 코인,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 골렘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단타 코인으로서 같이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2488-3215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방금 보여드렸던 이 눌림 코인 타점과 더불어서 골렘 재타점 두 개 같이 발송해드리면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 빵빵하게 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비트코인이 기쁜 반등을 해주는 가운데 이번 기회를 잘 이용해서 우리 여러분들 시원하게 돈 좀 벌어 가셨으면 좋겠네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